나이를 먹었으면 나이값을 해야지. 째째하게 굴지 마라. 나이가 몇 살이냐. 뒤통수가 뜨거워도 모르고 사는 인생. 이왕이면 요강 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새 없지만 잘해야 본전인 것을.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작고 지갑은 열고 나잇값 하고 삽시다. 따라 부르시는 분이 계시네. 저 재밌어요, 노래가. 나 자신한테 하는 이야기다 하시고 부르시면 돼요. 뭐 어르신들을 보고 내가 뭐 노래 부르겠, 그죠? 그런 건 아니잖아. 자, 나이를 먹었으면 시작. 나이를 먹었으면, 그렇지. 엄청 귀에 익숙한 그런 멜로디죠. 나이값을 해야지. 시작. 나이값을 해야지. 그렇지. 째째하게 굴지 마라. 시작. 째째하게 굴지 마라. 끝이 들어가면 앞에 째째하게 굴지 마라. 나이가 몇 살이냐. 자, 나이가 시작. 나이가 몇 살이냐. 여기까지 가볼게요. 셋, 넷. 나이를 먹었으면 나이값을 해야지. 째째하게 굴지 마라. 나이가 몇 살이냐. 그다음 뒤통수가 뜨거워도, 요거 대강 시작. 뒤통수가 뜨거워도 수가 워도, 요거 허허허 중간에 뒤통수가 뜨거워도 시작. 뒤통수가 뜨거워도 모르고 사는 인생. 시작. 모르고 사는 인생. 이왕이면 짧게 끊고 요강 먹고 시작. 이왕이면 요강 먹고 발음 쉬고 들어가세요. 살다 가야지. 여기까지 가볼게요. 둘, 셋, 넷. 뒤통수가 뜨거워도 모르고 사는 인생 이왕이면 또 맘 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새옥지마. 시작. 인생살이 새옥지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시작. 잘해야 본전인 것을. 그렇지, 여기까지. 둘, 셋, 넷. 인생살이 새옥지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자, 이거 하셔도 돼요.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시작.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시작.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자, 시작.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열고 이렇게 돼요. 나잇값하고 삽시다. 시작. 나잇값하고 삽시다. 잘난 사람도부터 셋, 넷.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잇값하고 삽시다. 한 번 더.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잇값하고 삽시다. 어렵지 않죠? 잘 부를 수 있겠죠? 자, 가봅시다. 금방 배워, 금방 배워. 숙제 나잇값 연습해. 하나, 둘, 셋, 넷. 나이를 먹었으면 나잇값을 해야지. 째째하게 굴지 마라. 나이가 벼슬이냐. 뒤통수가 뜨거워도 모르고 사는 인생 이왕이면 또 맘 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새옥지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잇값 하고 삽시다. 자, 2절 봅시다. 똑같아요. 나이를 먹었으면 나이값을 내야지. 째째하게 굴지 마라. 나이가 몇 살이냐. 뒤통수가 두꺼워도 모르고 사는 인생. 이왕이면 또 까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새먹지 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잇값 하고 삽시다. 이왕이면 욕 안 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새먹지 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잇값 하고 삽시다. 재밌죠?